비트코인, 마침내 십만 달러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 소식에 많은 분들이 이번 기회를 놓치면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성공담에 나도 혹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과 함께 혹시 또 좋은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닐까 하는 조바심이 교차하는 시점이죠. 하지만 과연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우리 모두에게 안전한 투자처가 될 수 있을까요? 고수익의 달콤한 유혹 뒤에는 어떤 그림자가 숨어 있을까요? 이 영상은 단순히 비트코인에 대한 정보를 넘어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우리 시니어 세대가 겪는 보편적인 마음과 깊은 고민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과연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그 선택이 가져올 결과는 무엇일지 함께 고민하며 현명한 나침반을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비트코인이 마침내 십만 달러 고지를 넘어섰습니다. 상상조차 어려웠던 이 가격은 디지털 금이라 불리던 비트코인을 뜨거운 관심의 중심에 세웠죠. 마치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듯 이 소식은 우리 사회 전반에 뜨거운 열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뉴스 헤드라인은 연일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보도하고 경제 전문가들은 저마다 장밋빛 전망을 내놓기도 합니다. 카페에서 스마트폰으로 시세를 확인하는 어르신들의 얼굴에도, 가족 모임에서 자녀가 비트코인 이야기를 꺼낼 때도 예전과는 다른 묘한 설렘과 기대감이 감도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도 혹시 이번에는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젊은 친구들이 말하는 그 대박이라는 게 나에게도 올 수 있을까? 하는 희망 섞인 질문들이 마음속에 피어나는 순간일 겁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현명하게 불려야 할 시기에 이런 거대한 변화 앞에서 혹시 나만 이 기회를 놓치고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은 어쩌면 당연한 감정이죠. 마치 거친 물살에 휩쓸리지 않으려 애쓰는 작은 배처럼 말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새로운 흐름 앞에서 어떻게 항해의 방향을 잡아야 할지 깊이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눈부신 황금빛 유혹 뒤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그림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와 같아서 어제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가격이 오늘은 한순간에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기도 합니다. 이런 극심한 변동성은 자칫 잘못하면 평생 모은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들 수도 있죠. 게다가 비트코인이라는 생소한 기술과 익명성이라는 특성을 악용하여 우리 시니어 세대의 순진한 마음을 노리는 사기범죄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고수익을 미끼로 한 달콤한 속삭임, 전문가를 사칭한 교묘한 접근, 그리고 복잡한 용어로 혼란을 가중시키는 수법들이 바로 그것이죠. 원금 보장, 확실한 고수익, 단기간에 부자 만들어 드립니다. 같은 문구들은 투자 경험이 적거나 정보에 취약한 분들에게 정말 달콤한 유혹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약속 뒤에는 언제나 돌이킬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치 겉은 화려하지만 독을 품고 있는 아름다운 꽃처럼 말입니다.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이 거대한 파도에 뛰어들기 전에 우리는 이 유혹의 이면에 숨겨진 함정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달콤한 유혹과 그 뒤에 숨겨진 그림자를 마주할 때 우리 시니어 세대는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안타깝게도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비트코인에 대한 정보로 그야말로 넘쳐나고 있으니까요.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오아시스를 찾아 헤매는 것처럼 진정으로 갈증을 해소해줄 정보를 찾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인터넷만 보더라도 수많은 기사와 영상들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옵니다. 어떤 전문가는 비트코인이 미래 금융의 혁명이라며 지금 당장 투자하지 않으면 시대에 뒤처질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머지않아 십만 달러를 넘어 백만 달러까지도 치솟을 것이라며 장밋빛 전망을 내놓기도 하죠. 마치 이 황금 열차에 올라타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드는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을 튤립 버블에 비유하며 언젠가는 터질 거품에 불과하다고 날카롭게 경고합니다. 실체가 없는 디지털 자산일 뿐이며 그 가치가 언제든 한순간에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고 말이죠. 이런 상반된 주장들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니 도대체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지 갈피를 잡기 어려운 것이 솔직한 심정일 겁니다. 마치 안개 낀 바다 위에서 수많은 등대가 제각기 다른 방향을 비추고 있는 모습과도 같달까요? 과연 어느 불빛을 따라가야 평생의 자산을 지키며 안전한 항해를 할 수 있을지 판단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는 더욱 혼란스러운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한 달 만에 천 퍼센트 수익 달성 비법이라거나 이 코인만 사면 무조건 대박이라는 식의 자극적인 문구들이 우리의 눈과 귀를 현혹하죠. 검증되지 않은 소문들이 마치 사실인 양 빠르게 퍼져나가고 옆집 누구는 이걸로 돈을 벌었다더라 하는 식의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더욱 조급하게 만듭니다. 순식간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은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기 십상이죠. 마치 꿀단지를 앞에 둔 아이처럼 눈앞의 달콤함에만 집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들 중에는 순수한 의도로 공유된 것도 분명 있겠지만 대다수는 특정 코인의 가격을 올리려는 세력의 의도이거나 심지어는 교묘한 사기 수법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달콤한 꿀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치명적인 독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 시니어 세대는 젊은 세대보다 새로운 기술이나 인터넷 정보에 상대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이런 무분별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실과 거짓을 가려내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낯선 용어들과 복잡한 차트들은 마치 미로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 어떤 정보가 진짜이고 어떤 정보가 가짜인지 판단하는 기준조차 모호한 상황에서 우리는 그저 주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거나 당장의 이익에 눈이 멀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선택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평생을 성실하게 일궈온 소중한 자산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상상하기도 싫은 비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치 험한 바다에서 나침반도 없이 무작정 나아가는 배처럼 우리는 길을 잃고 좌초될 위험에 놓여 있는 겁니다. 잘못된 정보 하나가 우리의 노후를 송두리째 흔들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될 테죠. 이러한 혼란과 갈등 속에서 우리 시니어 세대는 과연 어떤 지혜를 발휘해야 할까요? 단순히 좋다 혹은 나쁘다는 이분법적인 시각을 넘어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우리의 삶에 현명하게 접목시킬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이 거대한 정보의 파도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만의 굳건한 선택의 나침반을 찾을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러한 혼란 속에서 우리 시니어분들이 현명하게 길을 찾아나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모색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친 파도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 시니어분들이 현명하게 길을 찾아나갈 구체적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함께 모색해보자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해답을 찾아 떠나볼 시간입니다. 먼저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막연한 환상이나 근거 없는 두려움은 잠시 내려놓고 우리만의 굳건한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가 튼튼한 나침반 없이는 표류할 수밖에 없듯이 우리에게도 명확한 기준이 필요한 겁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조건적인 믿음이나 반감보다는 합리적인 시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진정한 의미의 안전한 투자는 바로 잃지 않는 투자라는 점입니다. 단기적인 고수익에 현혹되어 무리하게 뛰어들기보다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면서 꾸준히 성장시키는 장기적인 안목이 필수적일 겁니다. 마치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 기초를 견고하게 다지듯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투자를 계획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오랜 격언처럼 분산 투자는 위험을 관리하는 데 있어 매우 현명한 방법입니다.
비트코인만을 맹신하거나 반대로 무조건 배척하기보다는 다양한 자산에 골고루 분산하여 투자함으로써 혹시 모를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는 마치 여러 겹의 안전망을 쳐두는 것과 같아서 예상치 못한 충격에도 우리의 자산을 보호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자신의 현재 재정 상태를 차분하고 객관적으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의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은퇴 후의 삶의 목표와는 어떻게 연결되는지 면밀히 살펴보는 겁니다. 마치 노련한 선장이 항해 전 기상도를 살피고 항로를 꼼꼼히 점검하듯이 말이죠. 필요하다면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의 상황에 최적화된 투자 포트폴리오를 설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이는 미래를 위한 든든한 동반자를 얻는 것과 다름없을 겁니다. 결국 비트코인 시장의 높은 변동성과 끊임없이 쏟아지는 불확실한 정보 속에서 우리 시니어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탐욕과 공포라는 거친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굳건한 투자 원칙을 지켜나가는 지혜로운 마음가짐일 겁니다. 인생의 수많은 파고를 헤쳐나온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단순한 투자 기술을 넘어선 현명한 선택의 가치를 아는 깊은 통찰력이 있습니다. 이 지혜를 바탕으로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고 잃지 않는 투자를 최우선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재정적인 안정은 물론 마음의 평화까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평온한 노년을 맞이하는 것이죠. 비트코인 십만 달러 시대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단순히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넘어섭니다. 이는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돈의 가치를 어떻게 이해하고 남은 삶을 어떻게 현명하게 꾸려나갈 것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투자의 성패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대한 정보의 파도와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자신만의 중심을 잃지 않고 평온하고 풍요로운 삶을 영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 시니어 세대가 추구해야 할 가장 값진 지혜가 아닐까요? 이 지혜로운 항해를 통해 우리 모두가 안정과 평화 속에서 빛나는 노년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